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천운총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고른 출발 속에서 앞선을 장악하는 말 삼 번 불의 가속과 사 번 뉴스타 영천 두 마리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장수나봄까지 역에 가세하면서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나오는 칠 번 장수나봄과 한가운데 사 번 뉴스타 영천, 안쪽에 삼 번 불의 가속입니다. 삼 번, 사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플라이스타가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일 번 드림여왕이 안쪽 자리 오 위로, 육 위로는 구 번 비제이스톰, 칠 위로는 오 번 미사일 캔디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이 번 에이스 파워풀과 십 번 블레싱 로드, 최하위권에는 팔 번 천은총입니다. 삼 번 불의 가속이 계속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. 사 번 뉴스타 영천과 칠 번 장수나봄 여전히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 자리 육 번 플라이스타가 격차를 바짝 좁혀내면서 직선주로 승부에서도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불의 가속이 가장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불의 가속 선두에 이 뒤를 추격하는 말들 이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칠 번 장수나봄과 사 번 뉴스타 영천, 바깥쪽에 일 번 드림여왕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드림여왕 안쪽에 있는 삼 번 불의 가속과의 격차를 좁혀냅니다. 삼 번, 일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일 번 드림여왕의 걸음이 매섭습니다. 일 번, 삼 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일 번, 삼 번, 칠 번. 일 번 드림여왕 장추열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주폭을 내면서 이번 경주 삼 번 불의 가속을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일 번 드림여왕과 삼 번 불의 가속, 칠 번 장수나봄까지 세 마리 앞섰던 천이백